조갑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일일 오전 다섯 시 사십 분입니다. 새벽입니다. 요사이 조갑제TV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조갑제TV 회원 모집에 적극적으로 호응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이 기회를 이용해 가지고 조갑제티비가 하나의 교양 커뮤니티로 발전하는데 저도 온 힘을 쏟겠습니다. 이 새벽에 방송을 하면은 대충 부정적인 내용을 전하는 경우가 많아서 대단히 죄송하게 생각하는데 그 부정 속에 항상 긍정이 있습니다. 오늘 전해드리려고 하는 것은 이 문재인 정권이 지금 벌리고 있는 자신들의 부정과 비리 덮기가 이번 총선 과정을 통해서 무덤이 되지 않을까 하는 느낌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노골적으로 문재인 정권 핵심인 청와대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어났던 일을 덮기 위해서 검찰을 압박하고 법무부 장관을 시켜서 윤석열 총장 주변을 아주 손발을 자르고 하는, 그러면서 적극적으로 이 선동 언론이 이런 청와대의 행동을 덮고 그리고 지지 세력은 계속 시위를 하면서 이 부정, 선거 부정, 인사 부정, 감찰, 무마 부정 등등을 덮으려고 하는 이런 총력 공세를 지금 선거를 앞두고 펼치고 있다는데 커다란 위험 부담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국민들의 인내심을 어느 순간에 폭발시킬 수가 있습니다. 폭파시킬 수가 있습니다. 국민들이 지금 꼭 참고 있는데 불길한 징조가 몇 개 나타나고 있습니다. 최근 문재인 씨의 지지율이 한 사 퍼센트 정도, 한 주간당 사 퍼센트 포인트 정도 떨어지고 있습니다. 문재인에게 항상 유리한 결과를 내놓고 있는 여론조사소에서도 그럴 정도이니까 이게 어떤 추세인지 한번 더 봐야 됩니다. 이런 가운데서 조국 전 법무장관에 대해서 검찰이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로 기소를 했는데 그 기소장이 공개가 됐습니다. 이게 국회에 제출하니까 자, 자연적으로 이게 언론에 공개가 됩니다. 저도 카피를 하나 받아가지고 이렇게 읽고 있습니다. 이 이 공소장에 보면은 그동안에 언론이 보도했던 게 대부분 다 사실인 것으로 드러납니다. 쉽게 말하면은 이 친문 세력과 매우 친했던 유재수 전 금융위원회 금융정책국장의 비위, 금품 수수 등 아주 수준이 높은 심각한 비위를 보고받고 청와대 특별감찰반이 감찰을 하고 있는 것을 중단시키는데 이 정권의 실세, 핵심 실세들이 관여했고 조국도 그 압력에 못 이겨서 결국은 감찰을 중단시켰다는 데서 끝나는 게 아니고, 그렇다면은 금융위원회 금융정책국장은 핵심 국장인데 이 비위 첩보를 금융위원회에 전달해가지고 거기서 인사조치를 하도록 해야 되는데 비위 첩보도 제공하지 않았답니다. 덮고 인멸한 거죠. 이 덮는 정도가 아니라 이게 당연히 검찰이 고발해야 될 사안인데 덮고 그 증거를 금융위원회에 알려주지도 않, 않으니까 이 사람이 어떻게 됐냐면 그 뒤에 승승장구했습니다. 즉 국회 전문위원으로 가고 다시 부산에서 작년에 오거돈 시장이 당선되니까 거기 부시장으로 갔습니다. 여기에 동원된 이 은폐에 동원된 인사들 중에는 요새 말이 많은 백원우 당시 민정비서관 등등이 핵심 인물로 지금 떠오르고 있는데, 요새 검찰 인사를 통해서 바뀌니까 이 정권 쪽에 줄선 검찰 간부가 백원우 조국은 무혐의 처리가 맞고 금융위 위원장에게 백원우 전 청와대 민정비서관이 에, 청와대 감찰이 있었는데 대부분 클리어가 됐고 일부 개인적인 사소한 문제만 있으니 인사에 참고하라고 해가지고 징계하지 않도록 하는데 일정한 역할을 한 백원우 전 청와대 민정비서관도 불기소해야 된다는 지금 움직임을 검찰 내부, 내부에서 보여가지고 반발을 사고 있다는 게 또 조선일보에 나왔습니다. 이게 아주 전방위고 이 끝이 없어요. 이 유재수 전 국장은 이천십칠 년 십이월 무보직 본부 대기로 발령난 이후에 계속 해외 파견을 요구를 하다가 이천십팔 년 일월에 더불어민주당 몫의 국회 정무위원회 수석 전문 자리를, 전문위원 자리를 희망한다는 의사표시를 했는데, 이 금융위원회 당시 부위원장은 청와대 특감반 감찰까지 받은 유 전 국장을 수석 전문위원회에 추천하는 것에 부담을 느끼고 청와대에 알아봤다는 걸 아닙니까? 수석 전문위원으로 보내도 되느냐 하니까 백원우 전 비서관은 민정 쪽에서는 이견이 없다라고 통보했다는 겁니다. 이건 자기가 덮어주고 또 인사를 하려고 하니까 그거 뭐 별것 아니다라고 했으니까 아주 이렇게 봐주고 저렇게 봐주고 그게 이게 공소장에 다 이렇게 실려 있습니다. 지금 조국 공소장에. 그런데도 조국을 기소해서는 안 된다고 주장하는 검찰 간부가 상가에서 후배들로부터 뭐 공, 봉변에 가까운 반발을 샀다 하는 게 또 어제 언론에 보도되고 이게 또 선거에 영향을 주고 하겠죠. 검찰은 조 전 장관이 민정수석의 권한을 남용해가지고 유재수에 대한, 대하여 단순 인사 조치하라는 방침을 관철하도록 지시하여 금융위 관계자의 소속 공무원에 대한 감찰, 징계, 인사에 대한 권리 행사를 방해했다라고 공소장에 적시했습니다. 이 유재수 건 하나가 이렇게 복잡한데 완벽한 정권에 의한 범죄 은폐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지금 계속되고 있는 게 문재인 씨의 친구 송철호 울산시장 사건이죠. 경찰을 동원하고 청와대와 연결이 되고 또 이와 관련해 가지고 임종석 비서실장도 지금 수사 대상으로 올려져 있고 이게 지금 자꾸 굴러가고 있습니다. 굴러가는데 굉장히 커지고 있는데 이 커지는데 브레이크를 거는 게 이 선동 언론입니다. 선동 언론이 여기에 자꾸 검찰 개혁 운운하면서 여기에 찬물을 끼얹고 있는데 글쎄요, 어느 정도까지 이게 굴러가면서 눈사람처럼 커지게 될지는 앞으로 추이를 봐야 합니다. 다만 이 총선을 앞두고 청와대가 전면으로 나서, 나서가지고 문재인 정권의 후반기에 레임덕 현상이 오지 않아야 된다. 그러면은 문재인 측근에 있었던 사람이 당을 완벽하게 장악을 해가지고 당선이 많이 되어가지고 호위무사로서 포진해야 후반기의 레임덕과 필연적인 여권의 분열을 막을 수 있다라는 방향으로 무리를 하다가 보면은 이게 이천십육 년에 박근혜 당시 대통령이 이한구 공천, 새누리당 공천위원장을 시켜서 무리하게 유승민을 배제한다든지 하는 걸 하면서 국민들을 한 한 달 동안 괴롭히다가 결국 선거에서 이십육, 이천십육 년 사월 선거에서 참패함으로써 그게 탄핵 사태로 가는 문을 열었던 것과 비슷한 구도가 지금 형성되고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걸 흔히, 흔히 데자뷰라 그러죠. 기시감이라 그러죠. 과거에 있었던 사건을 다시 보는 것 같구나. 이겁니다. 그런데 지금 송철호 울산 시장 당선 공작에 경찰과 청와대가 동원됐다고 하는 것은 이 유재수 감찰관은 사안이 다른 어마어마한 메가톤급 폭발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대통령과 직결되고 또 경찰을 동원해가지고 당시 김기현 울산시장 측근들을 잡아넣는 방향으로 무리한 수사를 했다. 이것은 어디 저 독재 국가가 아니라 아프리카 국가에서나 있을 만한, 한국에서는 천구백오십 년대에 이런 비슷한 일이 있었는데 그 정도의 악질적인 부정선거를 했다 하는 게 지금 수사를 통해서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이것도. 이것이 만약 수사 전에 공개가 되었을 때 어떤 영향을 받을 것이냐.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 정권은 이번 선거를 야당 심판론으로 가져가겠다는 겁니다. 야당이 뭐 권력이 있어야 심판을 받죠. 심판은 원래 힘이 있는 사람을 심판하는 거 아닙니까? 힘 빠지고 괄, 억울한 사람들이 수십 명 감옥에 가 있는 상태에서 심판을 한다고요? 아니, 넘어진 사람을 다시 밟겠다는데 그게 한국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정의감, 원초적인 정의감에 과연 맞는 건지, 물론 선동을 통해서 뭐 적폐청산의 제이 편, 적폐청산 이를 총선을 통해서 하겠다고 할 수는 있는데 너무 국민들을 개돼지 취급하는 것이 아니냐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국민들이 개돼지 취급받을 만한 요소가 뭐 없는 건 아니죠. 천안함 폭침이 북한 소행이 아니란 사람이 어른 중에 삼십 퍼센트나 되었으니까. 그러나 링컨의 말을 한번 유념할 필요가 있습니다. 모든 국민을 일시적으로 속일 수는 있다. 일부 국민을 영원히 속일 수도 있다. 그러나 모든 국민을 영원히 속일 수는 없다. 감사합니다.